안녕하세요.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입니다. US News and World Report가 선정한 2021년 미국 대학 top 랭킹 1위부터 50위까지를 발표하겠습니다. 1위는 프린스턴 대학교입니다. 프린스턴 대학교는 사립기관으로 1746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총 학생 수는 5,422명이며 도시 밖에 위치해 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교는 다양한 이벤트, 활동, 단체들을 제공합니다. 프린스턴 타이거들은 아이비리그의 멤버로서 라크로스 팀으로 유명합니다. 학생들은 6개의 기숙사 둘 중 하나에 살며 커뮤니티를 형성합니다. 특이한 프린스턴의 프로그램은 senior thesis나 프로젝트를 해야 합니다. 유명한 동문은 미국 대통령 우드로 윌슨, 미셀 오바마가 있습니다. 2위는 하버드 대학교가 차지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는 사립기관으로 1636년에 설립되었습니다. 보스턴 외곽인 캠브리지, 매사추세츠에 위치한 하버드 대학교는 유명한 비즈니스 school, medical school, 엔지니어링, 로스쿨 등 13개의 학교와 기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총 학생 수는 6,755명입니다. 하버드의 도서관 시스템은 미국의 오래된 컬렉션들을 가장 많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하버드의 스포츠팀은 매년 라이벌 예일 대학교와 풋볼 경기를 하고 아이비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 하버드에서 프랭클린 딜라노 루즈벨트, 존 F 케네디와 같은 9명의 미국 대통령이 나왔습니다. 다른 동문들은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 헬렌 켈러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기부금을 받는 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3위 콜롬비아 University가 차지했습니다. 콜롬비아 대학교는 1754년에 설립된 사립대학교로서 총 학부 학생 수는 6,245명이며 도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2학기제를 시행하며 학비는 64,380불입니다. 뉴욕에 위치해 있으며 3개의 학교로 나눠져 있습니다. 콜롬비아 대학교는 약대, 저널리즘, 로스쿨, 비즈니스 스쿨이 유명합니다. 맨하튼 중심에 위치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90% 학생들은 캠퍼스에 거주합니다. 여자 대학교인 버나드 컬리지도 유명합니다. 4위는 공동순위입니다. MIT와 예일대학교가 공동 4위를 차지했습니다. MIT는 1861년 설립된 사립대학교로서 4,350명의 학부생들이 있으며 414 학기제로 운영됩니다. 학비는 53,818불이며 보스턴 캠브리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학 연구에 쓰이는 돈만 70억 달러가 넘어간다고 합니다. MIT는 과학과 기술 연구에 힘을 쓴다고 합니다. 엔지니어링, 경제, 심리학, 물리학, 생물학이 유명합니다. 70%의 학부생들이 캠퍼스에 살고 있습니다. 예일대학교는 1701년에 설립된 사립대학교로서 총 학부생 수는 1,092명입니다. 2학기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학비는 57,700불입니다. 예일대학교는 커네티컷 뉴 헤이븐에 위치해 있고 음악과 드라마 프로그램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하버드 대학교와 라이벌 관계로도 유명합니다. 12개의 유명한 학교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로스쿨, 약대, 드라마, 환경학이 유명합니다. 공동 6위는 스탠포드 대학교와 시카고 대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는 1885년에 설립된 사립대학교로서 총 학부생 수는 6,996명이며 쿼터 학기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학비는 56,169달러입니다. 캘리포니아에 위치해 있어 실리콘밸리에서 얻을 수 있는 많은 기회들로 유명합니다. 스탠포드 Free Business Association과 스탠포드 Solar Car Project 활동이 유명합니다. 사교 클럽도 25%가 참여할 만큼 중요합니다. 유명한 대학원 프로그램은 교육학, 엔지니어링, 로스쿨, 약대, 비즈니스 스쿨이 있습니다. 연극과 뮤지컬 그룹으로도 유명합니다.
유명한 동문은 미국 대통령 후보와 타이거 우즈가 있습니다. 시카고 대학교는 1890년에 설립된 사립대학교로서 총 학부생 수는 6,734명입니다. 쿼터 학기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학비는 59,298달러입니다. 큰 도시에 있는 대학교로 캠퍼스 life가 다양합니다. 비즈니스 school, 로스쿨, 약대가 유명합니다. 또한 시카고 대학교는 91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이 시카고 대학교에서 12년 동안 가르쳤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8위는 펜실베니아 대학교 유펜이 차지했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는 1740년에 벤자민 프랭클린에 의해 설립된 사립대학교로서 총 학부생 수는 10,019명입니다. 2학기제로 운영이 되며 학비는 60,042달러입니다. 아이비리그에 속한 대학교 중 하나이고 50개 정도 되는 사교클럽에 학생 25%가 속해 있습니다. 와튼스쿨, 교대, 로스쿨, 엔지니어링 대학교, 약대로 유명합니다. 디자인 프로그램도 유명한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도 졸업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동 9위는 3개의 대학이 차지했는데요. 칼텍과 존스홉킨스 대학교, 노스웨스턴 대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칼텍은 1891년에 설립된 사립대학교로 총 학부생 수는 938명이며 쿼터 학기제로 운영이 됩니다. 학비는 56,862달러입니다. 칼텍은 캘리포니아에 위치해 있으며 과학과 엔지니어링에 중심을 둡니다. 재학생의 80% 학생들이 4년 동안 기숙사에서 거주한다고 합니다. 아너 코드가 존재해 학생들을 존중하는 것을 최우선이라고 합니다. 대학원 프로그램은 컴퓨터 사이언스, 지구과학, 수학, 물리학이 유명합니다. 나사에서 지원을 받아 연구를 한다고도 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는 1876년에 설립된 사립대학교로서 총 학부생 수는 6,256명입니다. 2학기제로 운영이 되며 존스 홉킨스 대학교 학비는 57,010달러입니다. 9개의 학교로 나눠져 있으며 그중 5개는 대학원생과 학부생이 다니고 있습니다. 교대, 엔지니어링, 약대, 음악과 댄스로 유명한 대학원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1,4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사교클럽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중국, 워싱턴 DC에도 캠퍼스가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병원도 유명합니다. 지금부터는 미국 대학 순위 12위부터 20위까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대학 순위 21위부터 30위까지입니다. 미국 대학 순위 34위부터 39위까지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미국 대학 순위 41위부터 49위까지입니다. 지금까지 2021년 미국 대학 순위 1위부터 50위까지를 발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였습니다.